아, 저기사님 엄청 세신 분이에요.
아, 나 이걸 차고 있었네. 기사전이었는데.
어.
기사전 뺐어야지.
기사가 짱입니다. 뭐 검사고 나발이고 기사가 짱이에요.
자, 갑시다. 기사전 갑니다.
포턴이 사기죠. 좋아. 그렇죠. 이제 아이템 바꾸니까 스턴이 잘 안 들어오죠. 아까보다. 리퍼. 진하다. 아, 포턴 들어왔다. 와, 씨, 포턴 긴 거 봐. 포턴 긴 거 봐. 와, 죽었다. 안 돼! 베르! 오, 뭐야. 어, 포턴이 예술이야. 포턴 질이죠. 포턴이 시간이 길어가지고 개사기예요. 그니까요.
밀리지 않는다.
좋아. 안 죽었어.
진주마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잘했어. 아, 역시 스고이 형님 세십니다. 말 하나 빨라.
갑시다. 에?
말 하나 빨어.
많아요?
만, 만, 만.
많이? 잠깐만요. 이것부터 잡고. 좋았고, 독시. 좋았어. 정리끝.
시원시원하다.
<laughs>
아, 못 봐주겠다. 희창기사는 진짜 아무리 봐도. 오늘 또 스고이 형님이 놀아주시네요. 구십오에서 구십육 찍는데 들어가는, 다시. 좋아. 랭커 국자님, 스고이님. 아, 세다. 아, 스고이님 세다. 저분이 리니지 지금 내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기사님이세요.
이분이 리, 리니, 이 리니지 기사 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기사입니다. 스고이님이. 그렇죠. 드럭몰라님, 제가 캐릭 이름 잘 못 외우잖아요. 드럭몰라, 스고이, 한 분 더 있는데. 어쨌든 요 두 분은 제가 기억합니다.
빅난야 구십칠 기사.
어, 삥난냐. 삼 대 지존이죠. 그 세 분이. 십이 두 번 하고.
저번에 보내봅시다.
되려나? 가냐? 아우, 어디 없디.
구십육 찍으니까 확실히 틀리다.
어, 구십육 찍으니까 확실히 틀리긴 하다.
이게 레벨빨입니다, 형님들.
레벨빨이 무시 못합니다. 절대 비하하거나 그러지 마세요.
저
킹보스도 많이 죽어요. 일 대일 하면.
올해 밖에가 아니에요. 엄청 센 거예요. 삼 대 기사 <laughs> 방딸기 형님.
그 땅, 땅이 형님은 엑셀 기사 일 등이고요.
<laughs>
엑셀 기사 자격증 일 등이십니다.
일 급, 일 급.
일 급.
정리 끝!
꼬맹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지없죠? <laughs> 자, 금세 언니. 자,
금캐러가 낙동! 까비. 금이옥 이 주일째. 제가 풀어드릴게요. 가버려! 좋아. 합류하자.
잘라줘야겠다.
저기 밑에. 그렇죠.
여지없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려봐. 여지없지. 다음. 아유, 넌 이거야. 넌 이거밖에 없어. 여지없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니까 개인전은 좋아요. 먼저 줘. 그렇지.
내가 먹었다.
나이스.
가자.
같이 가. 아니야, 베르. 그렇지. 소통할 시간 없어요. 탱커 벨리. 야, 좋아.
좋았고. 빼먹어.
랭커 보싸.
자, 자, 악마.
그래, 악마 가자.
소피 악마. 너야, 그 다음. 좋았고.
좋아. 보쌈이.
보쌈이 랭커 뿌뿌. 좋아. 다음. 자, 쭈꾸. 뚫어봐.
뚫어봐.
자, 랭커 보쌈. 다음, 너야. 까비. 정리 끝! <laughs>
아, 제가 소통해드리고 있으니까.
라떼 저기죠.
어, 저기야. 라떼는 말이야. 저기야. 죽여! 그렇지. 그 뭐냐.
네?
어, 아. 센스바. 좋아.
좋았고. 컨트롤 좋았고.
금방 델로 올게. 금방 죽여줄게. 아, 까비.
까비.
아, 저기 삥나네. 동맹 있네, 대우.
대우는 동맹이야.
금세전전 언니. 머리 쪼개. 좋아.
쪼비 덮고.
독고. 독사, 독사.
좋았고.
베르, 베르.
왜요?
아, 동맹이야?
동맹인데. 사이야, 가자. 쭉쭉 올라가자. 사신도 있고, 올라간다. 쭉 박아, 박아. 신난다, 전투. 얹어줘.
아, 이게 킹보스지.
쭉쭉 들어가자.
창기사, 씨. 답답해서 못하겠어.
인데, 동맹이고. 자, 여기.
랭커 국자.
스킬이 안 들어가. 정리 끝. 사이야 뿌꾸. 나 때는 말이야. 아, 동맹이다. 랭커 요정.
랭커 요정.
자, 찍어줘.
좋아.
좋았고.
야, 너
오랜만에 하니까 날아다니는데?
컨트롤이 좋아 보여. 너 컨트롤이 이렇게 좋았어? 아니, 창기상 때랑 완전 달라. 좀, 사람들이랑 좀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조피 thank you.
형님, 피도 안 달아.
판테라 들어가면 죽어요.
갑니다. 갑니다.
조피 thank you! Thank you!
가야지.
이놈 새끼야!
Very much!
<laughs> 예, 업하니까 확실히 더 세진 것 같긴 해요. 랩바를 무시 못하죠. 와삭바. 엘아이 와삭바. 와삭. 좋았고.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왕꼰대. 꼰대는 죽어야지, 임마.
감사합니다. 그 다음 형이야 얘들아 기다려.
베르, 베르.
조피 소주 간다. 조피 소주 차려. 자, 조피 thank you. 너야 그 다음 Thank you 형이야.
Thank you? 아, 시프트 두 번. 아.
자, 차려. 그 다음 조피 일 번. 그 다음 너야. 자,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 자, 지금 마린 혼자 있어.
조피마리!
뭐라고 형님들. 자, 그 다음 조피 일 번.
여조피.
자, 그 다음 뭐라고 형님들.
조피 악마. 아, 뭐야. 왜 피치야?
자,
어씨. 아, 아, 아.
자, 팔 초. 팔 초만 버티면 돼. 그 다음, 그 다음 쫀다.
조피 악마.
누가 지켜주나? 악마 보내고. 그 다음 일 번은 누가 지켜주나?
뚝배기. <laughs>
정리 끝.
적 아니야?
타이어 랭커 적이네. 우리 베르 좋았어. 아, 오늘 제, 제대로 재밌는데?